여러분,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이 갑자기 몸이 불편해져서 혼자 생활하기 힘들어진 경험 있으신가요? 간병인을 쓰자니 비용이 부담되고 그렇다고 가족이 전부 돌보기에는 직장과 생계 때문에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꼭 알아야 할 제도가 바로 노인 장기요양보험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보험은 알고 계시지만 장기요양보험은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제도는 이천팔 년부터 시작되었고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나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치매, 중풍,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환이 있는 분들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혼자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국가가 돌봄 서비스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혜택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재가 서비스입니다. 돌봄 인력이 직접 집에 방문해 어르신의 목욕, 식사, 청소, 운동 보조 등을 도와드립니다. 예를 들어 거동이 불편하신 분이라면 하루에 일정 시간 방문 요양사가 집에 오셔서 생활을 도와주고 가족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둘째, 시설 서비스입니다. 어르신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 같은 장기요양기관에 입소해 돌봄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십사 시간 관리가 필요하거나 집에서 돌보기 어려운 경우에 활용됩니다. 이 서비스 비용의 대부분은 장기요양보험에서 부담하고 본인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만 부담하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본인 부담금이 면제되고 차상위 계층은 구 퍼센트만 부담하게 됩니다. 즉, 월 백만 원이 드는 돌봄 서비스라면 일반 어르신은 약 십오만 이십만 원만 내고 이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례를 통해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팔십삼 세 김할머니입니다. 치매 증상이 심해져 혼자 외출하면 길을 잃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족이 직장을 다니느라 늘 옆에 있을 수 없어 걱정이 컸습니다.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받고 요양원에 입소하니 전문 돌봄 인력이 이십사 시간 돌봐주게 되었고 가족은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시설 비용이 월 백이십만 원이었지만 장기요양보험 지원을 받아 실제 부담은 이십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 사례만 보셔도 아시겠죠? 장기요양보험은 단순히 돈을 보조해주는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의 질을 바꾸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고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신청 조건은 이렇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노인성 질환이 있는 경우 신청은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서 가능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하고 의사소견서와 주민등록등본 같은 기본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그 뒤에 공단 직원이 가정에 방문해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는지, 옷을 입을 수 있는지, 화장실을 갈 수 있는지 등을 점수로 매기는 겁니다.
이 점수를 바탕으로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장기요양 등급이 결정됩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고 등급이 낮아도 치매 특별 등급 등을 통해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지실 겁니다. 그럼 꼭 신청해야 하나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돌봄이 조금이라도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신청하라고 합니다. 등급이 낮아도 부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고 필요하면 나중에 재판정을 받아 등급을 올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가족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라도 신청해야 합니다. 돌봄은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문제입니다. 특히 맞벌이 자녀가 부모를 돌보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장기요양보험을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셋째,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월 백만 원이 넘는 서비스를 천오백이십만 원에 이용할 수 있다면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지금까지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기본 구조와 실제 사례, 신청 조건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그 연장선에서 실제로 신청하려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등급 판정 과정, 신청 절차, 그리고 준비해야 할 전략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등급 판정 과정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장기요양보험은 단순히 신청했다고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공단 직원이 직접 가정에 방문해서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평가하고 그 점수에 따라 등급이 정해집니다. 이때 평가 항목은 총 쉰두 개나 됩니다. 혼자 밥을 먹을 수 있는지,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지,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지, 인지 기능은 어떤지, 문제 행동은 없는지 등 매우 세밀하게 체크합니다. 이 점수를 토대로 장기요양 인정 등급이 정해지는데 대체로 이렇게 구분됩니다. 일 등급 일상생활 전반에서 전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 이 등급 거의 대부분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 삼 등급 부분적으로 도움 필요, 사 등급 간헐적으로 도움 필요, 오 등급 경증 치매 등 인지 기능 중심 평가, 인지지원 등급 치매 진단을 받았으나 신체 기능은 큰 제약이 없는 경우, 등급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시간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일 등급은 요양원 입소가 가능하고 삼십오 등급은 주로 재가 서비스 중심으로 지원됩니다. 따라서 등급 판정은 지원 규모를 좌우하는 핵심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등급 판정에서 어떤 부분이 중요할까요? 첫째, 평가 당일 상황을 꾸미지 말아야 합니다. 어르신이 실제로 불편한 부분을 숨기거나 자존심 때문에 나 혼자 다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면 낮은 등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 생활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가족도 함께 상황을 설명해야 합니다. 어르신이 본인 상태를 정확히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가실 때 넘어질 뻔한 적이 있다든지 식사를 준비할 때 불을 끄지 않고 잊어버린 경우가 있다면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셋째, 의사소견서의 중요성입니다. 장기요양 신청 시 반드시 주치의나 병원에서 발급받은 의사소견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이 서류가 등급 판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의사가 얼마나 상세히 어르신의 상태를 기록했는지가 관건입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주치의와 충분히 상담한 후에 소견서를 작성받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절차도 단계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 신청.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의사소견서 등이 있습니다. 이 단계 방문조사. 공단 직원이 집으로 와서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평가합니다. 보통 일 시간가량 진행되며 가족이 함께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단계 등급 판정. 방문조사 점수와 의사소견서를 바탕으로 등급이 결정됩니다. 판정에는 약 삼십 일 정도가 걸리며 결과는 우편으로 통보됩니다. 사 단계 이용계획 수립. 등급이 나오면 공단 직원이 다시 방문하여 어떤 서비스가 필요한지 상담합니다. 예를 들어 방문요양, 주야간보호, 요양원 입소 중 어떤 방식을 활용할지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오 단계 서비스 이용. 이제 실제로 요양보호사가 방문하거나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등급이 너무 낮게 나왔다면 어떻게 하나요? 이 경우 이의신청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등급 결과에 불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추가 자료를 제출하거나 재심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처음에는 오 등급 판정을 받았다가 이의신청 후 삼 등급으로 올라가 더 많은 지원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전문가 시선에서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청을 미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돌봄은 갑자기 필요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뇌졸중이나 골절로 상태가 악화되면 미리 신청해 두지 않은 경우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둘째, 경제적 효과를 반드시 계산해 보라는 것입니다. 장기요양보험 본인 부담금은 보통 천오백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즉, 월 백만 원짜리 서비스를 받는다면 십오만 이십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영 원, 차상위계층은 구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이 정도 혜택이라면 경제적 효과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서비스 선택은 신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방문요양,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시설입소 등 여러 형태가 있는데 어르신 상태와 가족 상황에 맞는 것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혼자 계신 시간이 많은 어르신은 주야간보호센터를 이용하는 것이 좋고 치매가 심한 어르신은 요양원 입소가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넷째, 지속적인 재평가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장기요양 인정 기간은 보통 십삼 년입니다. 기간이 끝나면 재판정을 받아야 하는데 이때 상태가 악화되었음을 증명하면 더 높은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결국 장기요양보험은 단순히 제도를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가족이 함께 준비하고 어르신의 실제 상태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등급 판정은 돌봄 지원 규모를 좌우하는 핵심 단계. 의사소견서와 방문조사에서 어르신의 실제 상태를 솔직하게 보여줄 것. 이의신청 제도를 통해 등급을 조정할 수 있음. 본인 부담금은 보통 천오백이십 퍼센트, 차상위 구 퍼센트, 기초생활수급자는 영 원. 신청 후에는 맞춤형 서비스 선택이 중요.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부모님이나 가족 중 돌봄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도를 제대로 알고 활용한다면 경제적 부담은 줄이고 가족의 삶의 질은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